우와, 웬 나뭇잎을 꺼내놨어? 에이, 정말. 이건 뭐야? Gold bar?
<laughs>
Silver bar?
실버바. 금괴, 은괴.
아하, 우호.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자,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진정이 됐고, 가능하면 원래는 한 달에 한 번?
아우, 그거는 제가 힘들어서.
<laughs> 그거는 예, 인간이 할 짓이 아니죠. 인간이 할 짓이 아니고, 예, 분기에 한 번은 어떤가요?
제가 힘들어서 못합니다. 분기에 한 번은 조금 힘들긴 한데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가능합니까? 아하, 분기에 한 번 하든가, 예, 아니면 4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어쨌든 간에 만천에서 요새 많이 하고 있는 조매방, 바로 만천 3층의 강의실에서, 예, 온라인이 아닌, 예, 오프라인으로 조매방을 또 하려고 합니다.
조금 힘들지만. 그렇죠. 오프라인.
만천님이 아니구나. 희수님, 희수님 언제 합니까?
네? 5월 14일 일요일 오후 1시 3층.
예, 14일 일요일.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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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그럼 여기에 지금 나온 그 곤충 표본들이 바로 그날 오픈 조매방 때 나올 그런 표본들인가 보죠?
그쵸. 아마 여기는 거의 90% 이상 확정된 애.
예, 예. 아, 요 위에는,
네, 거의 90% 이상 확정.
요 안에는?
아직 미정. 괜찮아서 모아놨는데 안 나올 수도 있다.
아하, 아하, 더 좋은 게 수입이 되면은
더 좋은 게 나오면 교체된다. 네.
기치된다. 그러면 일단 여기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요것은
아, 디아볼리카 뭐 말이 필요합니까 이건?
아하, 예, 뭐 악마 사마귀인가 뭔가.
네, 아유 멋있는.
오우, 필로에서 이거 거의 110, 108.
108. 네.
아하, 120짜리.
120. 한 번 더 출격합니다.
아하, 120짜리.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건 벨랑제.
벨랑제. 얘도 거의 한 115 나오는.
아하, 115.
네, 네.
요것은
원명아종 95짜리, 케이보 90짜리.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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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아하, 역시 또 헤라클레스.
네. 헤라는 한 마리, 일단 한 마리.
뭡니까 이거는?
리치 146짜리, 롱기마누스, 바타렐리, 네, 비무크로나투스, 레모이네이.
리치. 아하, 아하, 앞장다리. 바다렐리. 아하, 레모이네이도 나오네.
이 70짜리인가 그럴 겁니다. 네, 네, 71짜리네요. 네. 마레칼리.
아하.
이거는 유럽의 좀 귀한 보라금 풍뎅이고요.
오호.
아르젠테올라 크리상기레아 아우리간스. 네.
아우리안스, 오리엔탈리스.
네.
이건 80짜리.
수마트렌시스인데 좀 큰 거 80짜리.
아하.
키르히너리.
아, 키리노이도 이렇게.
옐로우 블랙.
어허. 아하. 요것은
주황색.
폴크리포리움.
아, 다양한 색이 나오는군요.
네, 색깔별로 다.
야, 이건 다리가 계속 기형이네.
네.
아하, 재미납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고.
콘퓨키우스.
아하, 아하, 중국산.
중국산. 네, 중국산. 이게 타이타누스 티폰 90짜리.
티폰 90짜리.
팔라와니쿠스 102짜리.
팔라와니쿠스 102.
야수카이가 아니라 티폰이네요.
티폰 101짜리.
101짜리.
아, 뒤에 약간 상처받 입은 거.
아, 약간 상처난 녀석. 야수카이 96짜리.
야수카이 96.
비나의 90짜리인데 색깔 좀 이쁜 녀석.
아하, 블랙형.
엘라프스 99.
엘라프스 99.
이게 바토세라.
바토세라.
아, 갑자기.
예, 넘어가고.
에이, 아. 네.
헤라클레스, 바토세라.
네.
이것은 아프리카의 아하, 오, 대형이다.
마쿨라투스. 아, 네, 막 90.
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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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
아, 이름 기억났다.
뭡니까?
라에나.
라에나, 라에나.
라에나. 라에나.
하하. 자, 지금 여기 이 위에 올라가 있는 것은 요번에 조매방에 나오는 거 대략 이게 한 40종?
40, 현재 한 40종 정도 확정이 됐고요.
아하, 아하, 아하. 지금 수입되는 것 중에 좋은 게 있으면, 예, 거기에 플러스 시키고, 혹시 좀, 네,
네, 수입되는 것 중에 좋은 것도. 여기는 일단 뭐 나올 확률이 높기는 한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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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100개가 안 되면은 요게 들어가고, 아니면 그 좋은 것들이 100개가 넘으면은 이건 또 뭐야?
아쉬운 대로. <laughs> 비박하고는, 이건 안 됩니다.
이건 하지 마. 이건 하지 마. 저는 또 그 서류 만들라고 시간이 많이 들어가니까, 예, 안 되고.
아, 두 점박이 안 돼요. 두 점박이 안 돼요.
자, 응? 이거 뭐야? 깽깽매미?
네, 깽깽매미하고 고운산.
고운산.
네.
우리나라 것도 나오네. 자, 어쨌든 언제라고 그랬죠?
<laughs> 5월 14일 일요일.
5월 14일 일요일 오후 1시. 자, 만천 조매 한마당이 또 열립니다. 곧 공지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새로 수입되는 좋은 곤충 표본들을 많이 준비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50명 선착순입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자, 5월 14일 만천 3층 오픈 조매방에서 만나길 빌면서 오늘 곤충 동영상은 바로 예고편입니다.
예고편.
자, 곧 더 좋은 곤충 표본들을 수입해서 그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곤충 조매 한마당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이거 100일인데 왜 상처 입었어? 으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